춘식이와 민식이. 춘식 왈 이 친구 큰일이구먼. 민식 왈 정력에 문제가 있어. 춘식 왈 이 친구야, 정력이 아니라 전립선이 문제야. 성인 남성 50에서 60대 60%, 70에서 80대는 90% 이상이 전립선비대증으로 고생을 하지. 서구 남성 사망률 1위는 전립선암이라고 하더군. 전립선 염증은 장시간 앉아서 일하는 젊은 남성들에게 주로 발생하며 통증이 수반되기도 하지. 민식 왈 그러고 보니 이 친구 전립선박사 다 됐네 그려. 그걸 다 어떻게? 춘식 왈 나도 고생 좀 해서 공부를 했지. 이 온열봉이 직장 안에 들어가 43도씨의 온열을 발생하여 전립선의 비정상 세포가 파괴되는 원리를 이용해 만성 전립선염과 비대증을 정상으로 회복시켜주는 역할을 하지. 민식 왈 나 좀 빌려줘 나도 써보게. 춘식 왈 너도 1588-1115로 연락해서 구입해.